먹었습니다. 저녁을 한 8시 반쯤? 8시 좀 넘어서 먹을 생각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라이브를 켰죠. 저는 오늘 히비스커스 자몽티를 마시고 있습니다. 여기 벌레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뒷배경이 선선한 곳, 선한 곳, 시원한 곳, 시원합니다. <clears throat> 보신을 하지 않으면 여름을 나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제 혹시 처갓집이라고 아세요? 처갓집 양념치킨을 먹었는데 똑같은데 그 추억의 처갓집 양념치킨 맛이 너무 그리워가지고 시켜봤는데 좀 옛날만큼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옛날에 그 양념치킨 나오면 막 깨가 막 부러져가지고 막 나왔던 그 추억이 있는데, 정말 그 처갓집 치킨은 못 잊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옛날에 다니던 중학교 앞쪽에 처갓집이 있었거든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벌레가 지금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제 얘기는 잘 들려요? <clears throat> 그 처갓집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직도 그 집이 있나 모르겠네요. 나는 모르겠다. 뭐 알바 중에 그럴 수도 있지 뭐. 라이브 볼 수도 있지 뭐. 미국 어떻게 놀러 갑니까? 너무 먼 곳인데. <clears throat> 음? 하...
아이고, 왜 또 전주야. 사랑은 다른 분 형한테 그러면 안 돼. 형 저거 피곤해 보여요? 그렇게 피곤하지 않는데. 여기가 조명이 좀 없어가지고 그런가? 조명 있는데 가야 되나? 조명이 있죠. 네. 카메라 떨어진다. 응? 오늘의 TMI는? TMI가 뭐죠? TMI가 뭐죠? TMI? 응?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2달 동안 공연이 즐거웠죠? 저도 즐거웠습니다. 그래요. 뭘 뭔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막 깊숙하게 이렇게 파고들어 있고 이렇게 스며들어 있다가 갑자기 한순간에 없어지는 게 누구나 다 허전해지는 그런 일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던. TMI는 알죠. 맞아요. Too much information 알지. 9월은 돼야 뭐 시작하는 것 같은데 연습 좀 하다가 정리되면, 어느 정도 정리되면 얘기할게요. 공연을 한 번밖에 안 봤는데도 한 달이나 여운이 남는다고요? 어마어마한데. 아, 공연하고 싶네요. 공연. 아니, 오랜만에 같이 있으니까 이 터지는, 원래 자주 터지는데, 오랜만에 같이 있으니까 무대에서도 좀 주체가 안 되게 터지는 좀 그런 포인트가 있었어가지고 너무 웃겼습니다.
제 정말 초등학교 때 정말 친했던 친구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친구의 결혼식에 가서 안녕하세요, 박장현입니다를 했죠. 안녕하세요, 가수 박장현입니다를 했죠. 오늘 가수였네요. 한동안 안녕하세요, 신배우입니다 막 이렇게 장난쳤었는데 오랜만에 가수 박장현입니다 하니까 좀 저도 뭔가 좀 되게 리프레시 되고 좀 한 그런 뭔가 좀 신선한 느낌이었습니다. 축가 불러줘야죠. 초등학교 친구인데, 저의 초딩 친구인데. 그리고 또 이놈이 국제 결혼을 또 해가지고 아무튼 그랬어. 이렇게 뭔가 좀 이게 어렸던 이 우리가 좀 커가지고 마주하고 있는 그 순간이 참. 이 친구가 좀 유학을 갔다 왔어가지고 오랫동안 못 봤거든요. 그래서 마주하고 있는 그 모습이 참 뿌듯하더라고요. 대견하기도 하고 지금까지 잘 컸다 싶기도 하고. 응? 하나의 그림자 눈 감으면 잡힐 듯 아련한 행복이 아직 저기 있는데. 오! 그런 것 같아요. 성시경 선배님 노래를 들어보면 다 가사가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사랑의 심화과정 같은 느낌? 되게 잘 서술형으로 뭔가 풀어져 있는 그런 가사들이 좋죠, 좋죠. 너무 좋아요. 아, 참. 제가 원래 축가는 되게 뭐 가족이나 진짜 완전 친한 사람 아니면 안 하는데 매번 축가 부를 때는 참 막 마음속 깊숙이 이제 잘 살아야 돼를 시작으로 점점 착착착착착착착 마음에서 여러 이야기를 갖고 부르기 때문에 되게 그래요. 뭉클하고 막 뭐 그런 거지. 아, 감사합니다. 뮤지컬 하느라 수고하기는요. 즐거웠죠. 너무 재밌었습니다.
Love Is? Love Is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그 Love Is가 가사도 생각이 안 나네. Love is feeling 그대를 처음 본 순간 Love is feeling 시간이 멈춘 듯. 아닌가? 생각이 안 나네. 아이고, 그쵸. 환란 진짜 좋은 작품이에요. 연출님이 쓰셨. 아, 아무튼 요즘 이제 비도 막 오고 날도 너무 덥고 왔다 갔다 많이 하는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응? 잘 지내고 있어요. 조만간 또 봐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선선하게. 좋네, 좋네. 잠깐 온 겁니다. 마무리 인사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다들 조만간 또 봐요. 전 갈 거예요. 오랜만에 또 라방 하니까 되게 서먹하네요. 참 어려워요. 알바하면서 자꾸 들으시면 이 사장님이, 응? 사장님이, 응? 사장님이. 아, 조만간은 이틀이라고요? 저에게 조만간은 그렇게 짧은 시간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다들 건강 챙기시고 조만간 봐요. 저는 이제 가볼게요. 3일로 합의 보자고요? 노. 요즘 코로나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셀카는 제 핸드폰을 뒤져도 나오지 않아요. <clears throat> 진짜로. 진짜 핸드폰 없다니까. 아니야, 핸드폰이 아니라 셀카 없다니까, 셀카. <clears throat> 아무튼 우리 다음에 또 봐요. 그러지 마셔요. 진짜. 셀카 없다니까, 진짜. 진짜 셀카 없다니까. 아무튼 안녕. 빠이빠이. 좋은 밤. 안녕.